여러분 반갑습니다. 신유승입니다. 요즘 전 세계와 한국은 코로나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고 특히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죠. 앞으로 지구에 살고 있는 70억 인간들이 얼마나 많이 죽고 또 그 숫자가 줄어들어야 신음하고 있는 지구가 살아날지 아무도 모릅니다. 예전처럼 이웃과 더불어 얼굴을 마주하면서 또 음식도 나누고 인정을 주고받고 살 수 있는 세상이 하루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옛날에는 어때요? 의식주가 풍부하지 않았고 힘들었죠. 그런데도 어때요? 떡 한쪽이라도 서로 나누어 돌려먹고 또 어른들도 공경하면서 비록 가난했지만은 지금보다도 훨씬 행복한 추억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마음대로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남는 시간은 어때요? 예? TV나 인터넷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렇지만 요즘 TV나 오락 프로나 예능 프로를 보면 즐거움보다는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많이 생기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유익한 교양 프로는 적고 기껏 연예인들의 사생활이나 막장 프로와 모방 프로들로 막 넘쳐납니다. 아무리 돌려봐도 볼 게 없어요. 특히 청소년들이 출연하는 프로를 보는 것 같으면 순수함은 별로 없고 어른들 흉내를 내는 모양이 예쁘게 보이기는커녕 오히려 동심까지 잃어버리고 있습니다. 더욱이 코로나 때문에 외부 축제는 이제 불가능하잖아요. 많은 TV 채널에서 뭘 하죠? 오디션 프로를 많이 하죠. 문제는 이 오디션 프로가 즐거움보다는 오히려 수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과 좌절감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수많은 참가자들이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실력을 깔고 닦고 경연에 참가하지만은 막상 최종 한 사람만 승자 독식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뭡니까? 전부 허망한 덜러리가 되는 것 때문에. 여러분, 세상은 더불어 함께 살면서 즐거움도 나눠야 되겠죠. 그런 축제 한마당이 돼야 되는데 이 경연이 축제가 아니고 뭡니까? 좌절 실망감을 안기는 그런 괴로움의 장이 되면 안 된다 이겁니다. 승자 독식을 하게 되면 사회는 단합과 화합을 깨뜨리는 작용이 있고 다수의 불만이 가진 사람이 압도적이겠죠. 그래 되면 실패한 사람들이 이 분노가 풍선 효과를 일으켜서 엉뚱한 데서 폭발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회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안 그래도 우리나라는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괴롭고 울분이 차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그렇습니다. 한국의 빈부격차가 매우 심각한 상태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앞으로 더 그럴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사람들은 이를 악물고 성공과 승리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어때요? 승부의 규칙은 무너지고 또 법을 지키면 나만 손해본다는 식으로 인식하게 되면 어때요? 법은 있으나 마나한 유명무실한 존재가 되고 사회는 대혼란에 빠지게 됩니다. 승자독식, 이길 성, 놓음자, 홀로독, 먹을 식. 이건 이긴 놈은 혼자 다 먹고 나머지는 쫄쫄 굶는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승자독식은 영어로 쓰면 win, 이기다 이게. 그러니까 위너 하니까 승리자, 이긴 놈 이런 뜻입니다. 전리품을 가지게 되겠죠. 가지다 그러니까 테이크 가지는데 all이다 이게. 모두 몽땅 다 가진다 이겁니다. 그래서 승자가 가졌는데 몽땅 전부 다 이렇게 되는데 이 유래는 어디서 생겼느냐 하니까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만 있는 독특한 선거제도에서 유래되었다 이겁니다. 미국은 각각 독립된 나라나 다름없는데 그것을 주라 그러죠. 50개 주가 모여서 합중국을 됐다. 여러 나라를 합쳤다 이겁니다. 그래서 대통령 선거할 때는 간접선거인데 각 주에서 서로 경연회가 한 사람이 당선되면 그 주에 선거인단을 몽땅 다 가져가는 거예요. Takes all이래. 몽땅 다 가져간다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대통령이 결정되면 어때요? 당연히 대통령은 국가 최고의 권력을 가지게 되면서 그 대통령직을 여러 사람과 나눠 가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승자 독식은 미국 정치판에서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이겁니다. 그런데 이 승자 독식이 미국 사회 전체에 이제 퍼져 있는 겁니다.
아시다시피 미국 국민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해가지고 건국 200년 이상 동안 평등한 민주주의만 경험했고 1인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것을, 그렇죠, 독재자 아니면 뭡니까? 왕이나 황제인 거예요. 그래서 단 한 번도 독재자나 왕이나 황제의 지배를 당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고통과 불평등을 못 느꼈으니 어떻게 됩니까? 그냥 사회 전반에 승자 독식이 있어도 예사롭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? 오랜 역사 동안 역사적으로 수많은 어리석은 왕들과 그 지배계급 일당뿐만 아니라 또 많은 침략을 당했습니다. 침략을 당할 때마다 어땠습니까? 왕하고 지배계급들은 도망가고 노비라든지 핍박받고 착취당하는 백성들이 나라를 구했다 이거예요. 그러다가 결국 일제 식민지로 전락한 거죠. 일제의 노예가 된 겁니다. 그러다가 8.15 해방을 맞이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때요? 또 1인 군부 독재자들한테 얼마나 또 시달렸습니까? 많은 피땀 눈물을 흘렸고. 그래서 이 성자 독식이란 말만 들어도 끔찍한 거죠. 옛날 과거가 생각난다 이겁니다. 이 성자 독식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없었어요. 그런데 사람은 모방 심리가 있어가지고 이 따라할 걸 따라해야지. 미국 성자 독식을 흉내내가지고 여러 가지 프로나 이런 데서 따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좋은 것은 따라하고 나쁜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데 이 나쁜 악습을 따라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현실의 괴로움을 잠시라도 잊기 위해서 시청하는 오락 프로나 오디션이 즐거운 축제가 되고 잔치가 돼야 하겠죠. 그런데 어때요? 오직 한 사람은 제외하고 나머지는 실망과 좌절인 거예요. 그래서 어때요? 마치 잔뜩 기대하고 큰 잔치에 가가지고 한 사람은 배가 터지는 거예요. 나머지는 쫄쫄 굶고 돌아온다고 생각해 보세요. 끔찍하지 않아요? 모두 열심히 노력했으면 옛날처럼 1등에서 5등이면 뭐 상위 몇 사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분배를 하고 상금도 물품도 나누어 가야 되는데 혼자만 마치 폭포처럼 막 쏟아주고 나머지는 박수나 치고 손가락이나 빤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더불어 사는 세상에는 즐거움이든 고통이든 함께 나누어야 그 사회가 건전하고 또 나라도 강국이 될 수 있는 겁니다.
어쨌든 정치판이나 각종 시합, 스포츠, 예능 등등에서 승자 독식, 이긴 놈만 배 터지게 다 먹는다면 세상은 혼란한 정치판처럼 되어버립니다. 사회 전반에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, all or nothing, 몽땅 가지든지 하나도 없든지 뭐 아니면 또 이런 식으로 극과 극으로 치달리면 그 사회는 굉장히 불안정합니다. 특히 한국은 혼란과 범죄의 온상이 되기 쉽고 심지어는 모방범죄까지 극성을 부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안 되는 거죠. 옛날에는 어때요? 가난한 사람도 막 죽자 사자 열심히 공부해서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기회의 사다리가 있었어요. 그 사다리 이름이 뭐죠? 사법고시였어요. 그런데 지금은 신분 상승의 사다리인 사법고시마저 싹 치워버린 거예요. 그리고 돈 있는 자들에게, 가진 놈한테만 그 기회를 주는 것을 뭐라 그러죠? 로스쿨이라는 거예요. 둘 다 놔둬야 되는데, 응? 있는 놈만 재미 보자는 거죠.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실력과 노력은 없으면서 단지 부모 잘 만나서 호의호식하고 일평생, 응? 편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뭐라 그러죠? 예, 금수저라 그러죠. 금수저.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피땀 흘려 고생한 사람들에게는 기회조차 오지 않는다면 이 살맛이 있어요, 없어요? 살맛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때요? 설령 경쟁에서 졌더라, 패자라 하더라도 승복하겠어요? 안 하고 뭐라 하겠어요? 야비한 수단을 썼다, 또 그런 수단을 쓰고 방법을 안 가르쳤기 때문에 절대 승복할 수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때요? 국민 분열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나라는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. 우리 민족은 세계에서 우수한 두뇌와 재주를 가지고 태어난 훌륭한 민족입니다. 왜 그러냐? 아시아에는 쌀을 먹죠, 주식으로. 세계에서 이 쌀농사가 제일 먼저 시작된 곳이 어디? 바로 충북 소롤입니다. 15,000년 전이에요. 그래서 벼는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손을 많이 움직이는 거 어때요? 우리 민족은 손재주가 아주 출중한 겁니다. 옛날에 대지의 작가 펄벅 여사가 한국에 와가지고 어린이가 젓가락으로 콩을 집어 먹는 걸 보고 감탄을 한 거예요. 손을 많이 움직이는 거 어때요? 자연적으로 신경이 발달해가 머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죠. 그렇다 이겁니다.
비록 현재 우리나라 땅덩이는 작고 또 분단되어 있죠. 그렇지만 어때요? 옛날부터 제주도 있지만 정이 참 많아요. 정도 많고 또 뭐가 많죠? 신명나는 거, 흥도 많아요. 그래서 인간은 뭡니까? 즐거움을 추구하잖아요. 재미를 추구하잖아요. 그것을 인간의 마음을 녹여주는 문화가 뭐라 그러죠? 바로 한류라 해가지고 코리안 웨이브라는 거예요. 전 세계 인류의 마음을 녹여주는 거예요. 거기에다가 한술 더 떠서 최첨단 기술, 또 군사, 조선, 의학, 특히 의학 하면 어때요? 세계적으로 신의 손인 거예요. 전 세계에서 죽었다고 아예 포기했는데 한국 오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세계에서 한국 의료가 세계 최고입니다. 제도적으로도 그렇고. 그런데 단지 문제가 하나 있죠. 뭐? 교육이다 이거. 한 해 사교육비로 20조나 쏟아붓고도 영어 포기자, 영포자, 수학 포기자, 수포자가 있다는 것은 뭐? 잘못된 제도 때문에 방법이 나빠서 그러는데 앞으로 개선만 하면 역시 세계 최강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요즘 코로나로 세상이 격변하고 뭐 작년하고 금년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그래서 어때? 엄청 괴롭지만 어때? 정도 많고 인정도 많고 단결력이 강한 우리 한민족이 서로 용기를 주고 받고 또 고통과 기쁨을 함께 하면 이 좋은 세상을 전 지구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다 함께 노력합시다. 감사합니다.